잘 왔다. 지시를 하달하지. 긴급 상황이다. 미스틀테인이 단독으로 카밀라가 있는 곳으로 향했어. 너한테서 카밀라를 지키기 위해서 말이다. 내게 보고할 일이 생겼나? 미스틀테인이 멋대로 출격을 해버렸다. 김희정 부국장과 내가 나누던 이야기를 그 아이가 엿들은 모양이야. 카밀라를 제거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김희정 부국장의 이야기를 듣고 그 아이는 분노해했다. 그리고 곧장 출격을 했지. 그 아이는 카밀라를 지키려고 하고 있어. 너희한테서 말이다.
안 돼요. 그 아이가 위험해요. 자기 근처에 온 클로저를 카밀라가 가만히 놔둘 리 없어요. 지금의 카밀라를 그 아이 혼자 이길 수 있을 리 없어요.
맞다. 내 힘까지 흡수한 카밀라는 미스틀테인의 힘으로는 당해낼 수 없어. 저러다가 거꾸로 카밀라의 포로가 될 가능성도 있다. 네가 가서 그 아이를 데려와 줬으면 한다. 이대로 출동해서 미스틀테인을 확보해다오. 적의 손에 미스틀테인이 넘어가기 전에. 너희를 믿는다. 이겨내라.